정영택 시인이 영광의 유명한 시인이래.
시들이 되게 많이 적혀져 있지.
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돌고 오자. 매트가 깔려 있어가지고 애기들이 놀기 되게 좋은 것 같아. 한번 탈까? 물무산 느낌. 근데 물무산보다는 쉽게 돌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.
네. 부담스럽지 않아.
응. 여기 올라오니까 시원하다.
여기서 영광 전경을 다 볼 수 있어요. 와, 예쁘게 나온다.
응. 가봅시다, 다시. 짧다고 느끼면 산책로 이렇게 한 바퀴 돌아도 될 것 같아.
네.
음, 이쪽으로 내려가면 저기 영화관이랑 수영장 있대.
아, 다음에 여기 한번 와봅시다.
좋아. 월요일은 휴관이고 육천 원에 볼 수 있대.